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국방 소식을 모은 대한민국 충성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기술 유출이 인니에 이어 다시 한번 될 수 있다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현재 한국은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개발하여 이를 오커스의 두 번째 기둥 필러 2에 기술 공유함으로써 가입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세계적으로 선도적인 수준에 있으며 러시아와 중국에 이어 세계 3위권에 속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이 극초음속 미사일은 개발의 마지막 단계에 있으며 올해 내로 발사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 제공은 한국이 수십 년 동안 개발해온 기술을 유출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특히 중국으로의 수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에 따라 오커스의 첨단 군사기술 개발 계획에 한국도 참여할지를 둘러싼 논의가 있는 와중 외교부 당국자는 오커스 측의 한국과 협의 개시 의향 표명을 환영한다며 정부는 첨단 기술 등 여러 전략적 분야에서 오커스와 협력하는 데 열려있는 입장이고 긴밀히 교감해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구체사항에 대해서는 앞으로 오커스와의 협의 및 내부 검토를 거쳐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이 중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수요일 멜버른에서 열린 한국과 호주의 외교 국방장관 회담인 2+2 회의에 참석했는데, 이 자리에서 호주, 영국, 미국 간의 방산 기술 공유 협정인 오커스에 한국이 기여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미일 국방장관 회담에서도 오커스 필러2의 확대를 검토 중이라고 밝히며 일본을 향후 회원국 중 하나로 지목했습니다. 중국 오커스 소식을 듣자마자 이에 대해 일본이 침략의 역사를 진지하게 반성하고 소규모 군사 및 안보그룹 형성을 중단하며 진정으로 평화와 발전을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오커스는 2021년에 출범했으며 두 가지 주요 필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러 1은 핵추진 잠수함 획득을 지원하는 것이며 추가 모집 계획이 없습니다. 반면 필러 2는 양자 컴퓨팅, 인공지능 및 극초음속 미사일 등 최첨단 기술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 뉴질랜드, 캐나다도 잠재적 파트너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리처드 말레스 호주 국방부 장관은 2+2 회의 후 한국이 보유한 인상적인 기술에 대해 언급하며 공유된 가치를 바탕으로 미래의 협력 기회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극초음속 기술은 필러 2에서 한국이 기여할 수 있는 핵심 분야 중 하나인데, 극초음속 미사일은 음속보다 5배 이상 빠르고 훨씬 낮은 각도에서 표적에 접근하기 때문에 기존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는 탐지하기 어렵습니다. 러시아와 중국 두 국가만이 군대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운영하고 있으며 미국과 동맹국들은 아직 극초음속 무기 기술을 개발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미국은 반복된 시험 실패로 초음속 AGM-183A 공중발사 신속대응 무기 개발 계획을 취소하고 대신 소형 초음속 공격 미사일 시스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북한의 지속적인 핵 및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개발해왔고 2020년 8월 당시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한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계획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그 후 2021년에 한국형 극초음속 수상 미사일 시험 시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시험 시제품은 올해 시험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대 마하 6.2의 속도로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시제품 성공 시 독자 개발한 전투기 KF-21 보라매의 공대지 미사일로 탑재되어 출전 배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의 극초음속 기술은 장거리 타격과 대극초음속 방어체계에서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모든 협력에서 많은 전문성을 제공할 수 있음을 의미하죠. 호주 전략정책연구소의 선임 분석가 말콤 데이비스는 한국이 첨단 국방기술, 특히 극초음속 분야에서 오커스 필러 2에 좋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데이비스는 극초음속을 통한 장거리 타격과 대극초음속 방어체계의 핵심 프로젝트에서의 협력이 한국에게 잠재적으로 새로운 발전의 길을 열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과 배치에서 앞서 있으며 데이비스는 중국의 극초음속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극초음속 타격 능력과 효과적인 대응 시스템 개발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빗대어 전쟁이 빗발치는 이 시대의 군사협력은 좋은 방안이라고 하였습니다. 한편 중국 언론에서는 한국이 방위기술 공유 파트너십에 지원하거나 참여하라는 움직임에 강력히 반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오커스 가입은 반중 정책으로 만일 가입 시 한국은 경제적 타격을 입을 것이라며 강하게 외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냉정히 생각해보자면 오커스의 가입은 한국으로서는 계륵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한국에서 현재 필요한 것은 자주국방이며 그 수단으로 가장 효율적인 것은 전술핵입니다. 이미 한국은 전문가들의 진단을 받아 충분히 전술핵 무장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졌고 이와 더불어 오커스 필러 2에 한국이 참여하기 위해 굳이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제공하지 않아도 되며 우리나라의 무기 생산 능력과 핵무장의 국제사회의 시선 때문이지 기술은 충분히 가졌기 때문에 오커스에 가입해서 이득 볼 게 크게 없습니다. 실상 오커스가 아쉬운 것이지 우리가 아쉬운 상황도 아니고 하다못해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제공한다면 반대급으로 핵추진 잠수함 기술을 받아야 하는데 이러한 움직임도 없습니다. 우리 기술진들이 몇십 년 피땀 흘려 만든 전략무기 기술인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미국, 영국, 호주, 일본 등에게 공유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기술을 만드는 것은 수십 년이지만 공유하는 건 단 며칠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공유라는 게 그 나라에서 끝나면 다행이지만 적국에도 넘어갈 확률이 높으며 이런 기술이 보편화된다면 우리의 국방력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기술 유출은 정말 막아야 합니다. 인니 때처럼 기술 유출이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모든 대한민국의 기술은 K방산 회사들과 국민들 세금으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또한 현 시점에 한국의 경제가 좋지 않은데 우리에게 득도 없는 오커스에 가입하여 주변국을 굳이 자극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KF-21의 한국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사업이 이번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사업추진 기본전략안이 심의 의결되며 KF-21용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의 본격 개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이미 KF-21은 미티어 미사일 시험탄을 무장분리 시험에서 성공한 바 있습니다. 지난달 8일 남해 상공에서 KF-21은 공중 목표물을 조준해 미티어 미사일을 발사하는 실사격 시험을 진행했는데, 실사격은 기체에 장착된 AESA 레이더로 약 80km 밖에 있는 무인기를 추적해 미티어 미사일을 발사하여 무인기 옆 1m 이내로 스쳐 지나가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으며 테스트에 성공했습니다. 실사격에 성공하면서 KF-21은 유럽의 유로파이터, 라팔, 그리핀 전투기에 이어 세계 네 번째로 미티어 미사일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를 통해 KF-21은 원거리 탐지 및 격추 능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렸으며 한국산 AESA 레이더의 성능 역시 입증했습니다. 특히 한국산 AESA 레이더와 5세대 공대공 미사일 체계의 통합이 완성되어 향후 해외 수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 MBDA가 제작한 미티어 미사일은 마하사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며 200km 밖에 상공에 떠있는 적 전투기를 격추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하는데, 이는 경쟁 미사일인 암람의 회피 불능 구간이 50km밖에 안 되는 것에 비해 미티어 미사일의 회피 불능 구간은 100에서 150km에 달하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폭발형 탄두와 충돌 및 근접 신관을 적용해 목표물에 충돌하거나 최저 유격 지점에서 탄두를 폭발시켜 목표물을 제거하게 됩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공대공 미사일로 평가되고 있으며 KF-21에는 4발 이상을 장착할 수 있고 다음 달부터 국내 도입이 시작됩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달까지 KF-21 20대 양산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며 공대공 무장검증 시험 등을 거쳐 내년 중 20대 추가 양산 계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카이다가 주장했던 공대공 능력에 대한 의문점을 이번 시험을 통해 해소했기 때문에 40대 계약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성능이 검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40대 양산 계약을 하지 않는다면 KF-21 사업에 대한 정부의 의지를 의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작년 예산 심사에서 정부가 삭감한 KF-21 예산을 야당이 40대 양산이 가능하도록 예산을 확보해 놓았기 때문에 이번 양산 계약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KF-21의 미티어 미사일과 아이리스티 미사일 통합이 진행되었지만 문제는 독일이 현재 아랍이나 사우디 등 중동 국가들이 KF-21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레이더 연동 실사격에서 성공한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아이리스티 미사일의 수출을 차단했고 작년에 아이리스티 미사일 수출 금지가 겨우 풀린 상태입니다. 당장 KF-21을 중동에 수출하더라도 운영할 무기가 없기 때문에 높은 관심에도 불구하고 KF-21에 대한 실제 구매로 이어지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와 더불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암람도 중동 국가에 대한 수출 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KF-21에 통합되더라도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대한 부재는 큰 약점이 될 것입니다.
소식통에 의하면 사우디, UAE 등에서 중동 지역에 대한 무장 문제 때문에 제2의 파트너로 들어올 가능성이 낮다고 카이는 보고 있으며 아직까지 별다른 행보는 없습니다. 그래서 중동 지역이 KF-21, 블록2 혹은 블록3에 관심을 표명한 이유는 실제로 중동 지역에서 운영할 수 있는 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KGGB나 천룡, 그리고 한국형 단거리 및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있어야 수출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으며 프랑스 라팔이 독자 무기 체계를 가지고 있어 중동 지역에서 경쟁력을 가지는 이유기도 합니다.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늦어진 이유는 주로 재정적인 문제 때문입니다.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진행하면서 필요한 실험 장비가 부족했으며 기압, 속도 등의 이론적인 가능성이 실전에서 구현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장비를 구매해야 했으나 당시 한국군이 보유한 공대공 미사일의 예비 수량이 너무 적어 장비 구매 대신 공대공 미사일 구매의 예산을 사용했습니다. 국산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2년 전에서 5년 전의 사이에 진행되었다면 KF-21 전력화에 맞춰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도 전력화되어 KF-21의 가치가 더 높아졌을 것입니다. 현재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며 비록 늦었지만 단거리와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추진 중입니다. 한국형 단거리 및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늦게 개발이 시작되었지만 세계 최고의 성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방 최강으로 알려진 일본의 AAMOB와 비교할 때 한국의 R3 시스템이 개발한 고해상도 중적 외선 시커와 선형 냉각기는 한 세대 앞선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 기술은 튀르키예의 바이락타르 TB 드론에 적용되어 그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X밴드 무장 데이터링크와 새로운 로켓모터 기술 덕분에 등장 시점에 세계 최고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커의 탐색거리와 국내 데이터링크의 거리가 50km 정도이기 때문에 사거리 역시 50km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이 이렇게 긴 탐지거리와 사거리를 목표로 하는 이유는 미래의 5세대 및 6세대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를 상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인 전투기의 기동성은 유인 전투기가 따라가지 못할 수준입니다. 추적 레이더파를 감지하면 극기동으로 회피하는 전략을 사용함으로써 열추적 미사일의 탐지거리와 사거리를 최대한 늘리는 방법을 채택하게 됩니다. 이에 유도는 레이더 대신 전파 침묵을 위해 IRST와 개발 중인 EGTGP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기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사거리는 30km에서 50km 사이 정도로 알려져 있지만 미사일 발사 시 운동 에너지가 떨어져 실제 격추할 수 있는 사거리는 10에서 20km 수준입니다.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40km에서 50km까지 사이로 실제 격추할 수 있는 추진체를 적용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역할도 일부 가능합니다. 한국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의 추진 방향성은 ducted ramjet 기술 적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Ducted ramjet 기술은 현재 미티어 미사일에만 성공적으로 적용된 기술로 러시아와 중국도 ducted ramjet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추진했지만 기술 장벽으로 인해 개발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미티어 미사일 개발에는 수십 년이 소요된 바 있습니다. 미티어 미사일에 사용된 보론 연료의 함량을 변화시키고 나노 알루미늄 분말을 활용하여 미티어보다 더 강화된 추진 성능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여기에 한국형 지르코늄 전력 증폭 기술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AIM-260에 대한 기반 기술도 확보하고 있어 한국형 AIM-260으로 개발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한국형 타우러스나 천룡에 들어가는 독일제 부품은 모두 국산화해서 적용해야만 수출에 영향이 없을 것입니다. 결국 KF-21이 해외 수출 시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국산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들이 개발 및 통합되어야 합니다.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공대지 무장을 생각하면 단순히 무장창을 열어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여기에는 많은 기술이 필요합니다. 특히 최신 전투기에 들어가는 초정밀 공대지 미사일의 경우 매우 정밀한 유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공대공 무장과는 달리 공대지 무장은 복잡한 작업으로 블록 단계에 따라 개발하며 공대지 무장과 기존 시스템, 호환성, 공중역학 및 무게, 구조적 강도, 공간 제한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투기의 전자전 시스템, 탐지 및 타겟 시스템과 완벽하게 통합되어야 합니다. 설계 구조를 유지한 채 공대지 무장을 통합하지 못하면 블록3로 개량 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타국 레이더에 미국제 미사일 연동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암람 미사일을 미국제가 아닌 레이더에 통합하지 않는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미국은 한국산 전투기 FA-50에 대해 암람 미사일 통합을 허가해 주었는데 FA-50이 미국산 레이더인 팬텀 스트라이크 AESA 레이더를 사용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FA-50 블록 20의 AIM-9X 블록 1과 AIM-120C 암람 미사일을 통합하는 작업을 록히드 마틴과 함께 수행하고 있습니다. FA-50의 암람 통합 판매는 나토 국가에는 허가될 수 있지만 그 외 지역에 대해서는 미국 국무부의 허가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폴란드형 FA-50PL의 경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특히 중동 지역에 FA-50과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미티어 미사일 통합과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 통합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KF-21의 암람 통합을 허가해줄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한국형 AESA 레이더에 대한 통합을 승인할지는 의문입니다. 만약 레이더 통합을 허가하지 않는다면 암람 통합은 사실상 반쪽짜리 통합이 될 것이며 허락한다면 최초로 해외 레이더에 미국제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시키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구조적으로 최대 하중 매개수까지 수용 가능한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산 공대공 유도탄을 개발하고 있는데 KF-21 기본 무장으로 장착할 경우 수출 경쟁력이 동반 상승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 개발될 장거리 공대공 유도탄은 미티어 미사일과 같은 ducted ramjet 방식을 사용한 미사일로 최소 미티어 미사일과 동급 이상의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Ducted 로켓 추진 방식은 다른 추진 시스템보다 높은 속도를 제공합니다. 미사일에 탑재된 램제트 엔진은 공기를 흡입해 압축하고 내부에서 연료와 함께 연소하여 일반적인 미사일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미사일과는 다른 체계를 갖습니다. 고체 연료의 불완전한 연소가스를 가스 제너레이터를 거쳐 flow control valve로 연소기에 분사하고 인테이크로 들어오는 공기와 2차 연소를 통해 추력을 얻습니다.
KF-21 전투기에 탑재하는 미티어 미사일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미티어는 최고 속력 마하 4 이상, 최소 사거리 100km, 최대 사거리 300km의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대한민국이 개발하는 국산 미사일도 비슷한 방법을 채택하며 최대 사거리 500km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시간에 연소되는 고체 로켓과 달리 ducted 로켓은 밸브를 통해 연료 공급량을 조절할 수 있어 추력 조절이 가능하며 제한된 범위에서 추진력 조절이 자유롭습니다. 이로 인해 비행 최적화를 통한 사거리 연장과 높은 종말 비행 속도가 가능해집니다. 사거리가 길어서 관성 유도 및 active radar homing뿐만 아니라 양방향 데이터 링크 기능을 탑재해 중단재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전투기의 기동력이 다소 떨어져도 초장거리 300km 이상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어 미사일이 전투기 성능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다만 ducted 로켓 추진 방식은 미사일이 공기 흡입과 압축 연료, 혼합 및 연소를 모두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기술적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럼에도 대한민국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는 이유는 국제적인 공대공 미사일 확보를 위해서입니다. 주변국이 미사일의 레이더 신호 정보를 가지고 있어 전자전 단계에서 대응 가능하나 독자적 미사일을 확보하면 적국에서 우리의 미사일 정보를 알 수 없어 더 큰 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대한민국이 시간과 예산, 기술적 리스크를 짊어지고 국산 무장 개발에 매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한국은 2000년 이후부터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액체 램제트 추진기관을 개발해왔으며 공대공 중거리 미사일에 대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램제트 추진기관에 대한 기술력은 획기적으로 발전해 극초음속 유도탄까지 개발했습니다. ducted 기술은 2025년 말 첫 시험 비행이 예정되어 있고 2026년 상반기까지 겨우 두 번의 시험 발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경은 약 200mm로 암람 미사일보다 크며 스패로우와 유사합니다. 개발 초기부터 내부 분장장 운영을 고려하여 개발을 진행할 것으로 보이며 AIM-260과 같은 단축형으로 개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AIM-260은 신형 고체 연료 추진체를 사용하는데 직격탄 도형으로 길이가 짧아서 한 발 공간에 두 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AIM-260급을 개발하는 것이 더 빠르고 쉬울 수 있습니다. 중장거리 부스터를 장착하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되며 이는 암람 미사일이나 암람 미사일보다 낮은 크기가 됩니다. 한정된 미사일로 별도의 인티 없이 하나의 미사일로 장거리와 중거리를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이점을 가지게 됩니다. KF-21의 한국형 AIM-260 장거리 4발과 중거리 4발을 섞으면 중간에 사각이 없어지며 단가와 유지보수면에서도 매우 유리해집니다. 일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처럼 상승 후 하강하며 사거리를 늘리게 되는데 멀티펄스 로켓을 적용하여 미티어를 능가하는 사거리를 가지게 됩니다. 자세 제어는 측추력기로 하는데 기동성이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ducted 램제트보다 저렴한 단가를 가지고 있으며 같은 가격에 같은 체적이면 사거리도 더 나오게 됩니다. 이미 단중장거리 지대 공미사일의 축추력을 적용하여 잘 사용하고 있으며 이중펄스 로켓의 기반 기술도 가지고 있어 멀티펄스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AIM-260에 대한 정보를 알고 나서는 우리도 조금만 투자하면 구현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공군과 국방과학연구소도 AIM-260을 추종하는 것을 심도 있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사업기간은 2025년부터 2038년까지이며 총 사업비는 약 1조 5,700억 원이 투입됩니다. 극초음속 공력 및 내열 성능을 충족하는 기체 구조와 초음속 연수기의 통합 설계를 수행하는 등 한국산 미사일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사일 개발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미사일을 병행하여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이 바라는 것은 오직 대한민국의 독자적 개발의 미사일이며 자주국방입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K방산 연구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충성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매일 신속하고 정확한 방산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